신실하신 나의 주님, 나의 삶 주를 인도하셨네. 눈을 뜨는 아침부터 힘들기까지 나의 삶 주를 인도하시네. 신실하신 나의 주님, 주를 인도하셨네. 호흡 다해 우선하신 주를 노래하리. 신실히 하나님 기도하겠습니다. 이거 마이크 안 끊으면 방전될 것 같아. <laughs> 네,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오늘은 빌립보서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종 바울의 디모데는 그리스도 편지하노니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대만 사람 와보세요. 오늘은 하루 생명의 떡을 먹으라의 참된 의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겠습니다. 아스트라스 아스타사 아스트라 드사 오더스도도스와. 네, 오늘은 그래서 없어서 1월 25일 걸로 가져왔어요. 아스스 1월 25일 아우스와.
13권 4호네요. 오늘 그래서 13, 여기 본문에 보시면
블루투스 연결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블루투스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세계사가 뭐예요? 생명의 떡을 먹으라가 뭐예요? 생명의 떡을 먹으면 우리 인생도 방전이 되지 않게 여기 있는 마이크를 꺼놓고 가야 돼요. 켜놓고 가면 어쩌지? <laughs> 은퇴장로 알려주는 사람은 호방장로, 박신창 장로가 대표예요. 그래서 주일 낮 예배도 안 떨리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온 사람이 대만에 와서 상암월드교회에서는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아요. 사람이 좀 적어요. 그래서 되게 축원합니다. 잘해서 일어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생명의 떡을 먹게 해달라고 해주시오. 오 주여, 예수님 이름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는 그리스도의 인도와 하나님이 생명의 떡을 먹게 해달라고 영원토록 백성들 머리 위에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오늘 저녁은 카페 미스바에서 먹습니다. 상암 월드교회도 있어서 거기서 먹습니다. 알겠죠? <laughs> 마치겠습니다. 네.